나는 대학을 졸업 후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육 년째 근무 중이며 현재는 지배인을 하고 있는 서른한 살 남자입니다. 레스토랑 사장님은 원래 사십 대 후반의 아저씨였는데 얼마 전에 사모님과 이혼하고 지금은 외모가 무척이나 아름다운 사모님이 직접 맡아 하고 있다. 키는 백육십팔 정도의 운동으로 관리가 잘 된 몸매를 갖고 있으며 얼굴이 무척이나 동안이라 사십 대 중반의 나임에도 불구하고 몇몇 개념 없는 손님들은 혹시 결혼은 했느냐? 애인 같은 거 만들어 볼 생각 없느냐 등 껄떡댈 만큼 여전히 매력적인 여자다. 웃을 때 약간 조여정 느낌이 나고 평소에 웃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는 배우 수애를 닮은 새침해 보이면서도 청순한 느낌도 난다. 처음 면접 볼 당시에는 사모님을 볼 수가 없었는데 가끔 사장님이 체인 사업 문제로 지방 출장을 가시거나 자리를 비울 때마다 찾아와 일을 봐주시곤 했었는데 처음엔 너무 젊어 보여서 사모님일 거라곤 전혀 생각도 못했었다. 사장님을 봤을 땐 오십 대 아저씨처럼 보였는데 사모님은 누가 봐도 삼십 대 새색시처럼 보이니 처음 보는 사람이라면 누가 그녀를 사모님이라 생각할까 싶다. 그런데 어느 날 열심히 일하고 있는 날 보고는 사모님이 새로 들어온 직원인가 보네. 그러면서 나이는 몇 살이냐? 남자답게 참 잘생겼다면서 폭풍 칭찬을 하길래 그날 참 기분이 좋았다. 당시 내가 스물여섯 살 때였으니깐 사모님 나이는 마흔 살, 나보다 열세 살 연상 아줌마를 보고 여자로 보인 것도 처음이었지만 설레이기까지 했다. 사모님이 외형적인 모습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매력적인 건 인간성이었다. 그녀는 나이 어린 알바생에게도 존댓말을 항시했으며 인간적으로 대해줬다. 우리 레스토랑엔 직원들 대부분이 이십 대 초중반의 젊은 여성분들이었는데도 눈길조차 가지 않았고 나 좋다고 사귀자고 한 여자애도 두 명이나 있었지만 그때마다 나는 좋아하는 여자가 따로 있다고 말했다. 내가 정신이 나갔었는지 당시 유부녀인 사모님에게 자꾸 마음이 가 다른 여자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레스토랑에 취직을 했습니다. 외식학과를 졸업하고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한참 하다가 지인의 소개로 가성비가 좋기로 소문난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일하게 되었고 일을 하다 보니 저에게도 맞고 재미도 있었습니다. 그때 나이 스물여섯 살 때였습니다. 사장님은 원래 외식업에 종사하시던 분이 아니라 상가 부동산 임대를 하시던 분이었는데 동네에서 테이블 네 개 놓고 장사하던 레스토랑 주인과 인연이 되어 동업을 하게 되었단다.
메뉴 대부분이 만 원 미만의 가격이라 가성비 좋은 패밀리 레스토랑으로 입소문이 금방 퍼져서 오픈한 지 일 년도 채 안 돼 체인 사업을 본격적으로 하게 되었다. 나는 알바생도 아니고 정식으로 채용된 직원이다 보니 책임감도 생기고 일 욕심도 나고 해서 열심히 일했다. 어떻게 보면 내가 시야가 좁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다른 일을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었다. 근데 한창 나이에 일 년 넘게 주방에만 처박혀 일만 하다 보니 점점 지쳐갔다. 계속 일하려다 그만 포기하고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다른 일도 한번 해봐야지 하는 생각으로 그곳을 그만두고 퇴사하게 되었다. 근데 다른 직장에서 일을 하게 되었는데 나에게 맞지 않는 건지 내가 끈기가 없는 건지 도저히 견디질 못했습니다. 그렇게 육 개월 정도 겉돌다가 전에 일하던 레스토랑 사장님이 전화와서 주방일이 정 싫증나서 하기 싫으면 가맹점 조리교육이나 체인 사업 쪽 일을 해보는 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해서 재입사하게 되었다. 그때 가맹점이 열 개 가까이 나갔을 때니까 회사 규모도 점점 커지고 있을 때라 나도 정말 끝까지 해서 자리 잡고 젊은 나이에 높은 직급에도 한번 올라가 보고 싶었다. 체인 사업으로 바쁜 사장님 대신 본점을 사모님이 직접 관리하게 되었고 내가 일하던 사무실이 본점 레스토랑과 같은 건물을 사용하다 보니 사모님과 얼굴 보는 경우가 잦아져 친해지고 있었다. 레스토랑 본점 직원들이 한 스물 명 정도 되는데 어느 날 회식을 하게 되었다며 나도 참석하게 되었는데 우연찮게 내 옆자리에 사모님이 앉게 되었다. 청순하게 생긴 그녀는 보기보다 엄청 술고래였다. 옆에 앉아 술잔이 비워질 때마다 술을 따라줬더니 주면 주는 대로 족족 잘도 받아 마신다. 근데 다들 시끄럽게 떠들고 한창 놀고 있는데 그녀가 갑자기 나 이제껏 이렇게 술 많이 마신 건 처음이야 그러면서 귀속말로 술 기운이 올라온다고 한다. 자기 많이 취한 것 같다고 하면서 나를 쳐다보며 웃는데 얼굴을 살펴보니 정말 양볼이 터질 것처럼 빨개져 있더라고. 그러면서 그녀는 나한테 술주정을 해대는데 평소 남편한테 불만이 많았다나. 체인 사업을 시작하고부터는 술 먹고 들어오는 날도 많아졌고 밤 열두 시가 넘어 그날 때가 태반이라며 주말에도 지방 출장을 다니고 평상시 연락도 잘 안 되고 사업을 시작한 후 이런저런 일로 싸우는 횟수는 어마어마하게 많아졌고 그 이유는 늘 같았는데 바로 남편의 최대 관심사는 오직 일이었고 아내와 관련된 것, 가정이나 부부 생활에 대한 것 너무 무관심한 태도로 대한다는 것.
사업하기 전까지만 해도 아내에게 너무나도 자상하고 저녁 일곱 시만 되면 퇴근해서 저녁 먹고 시간을 같이 보내던 다정하던 남편이었기에 최근 남편과 사이가 급격히 소원해지면서 사모님이 느끼는 외로움은 더 컸나 보다. 사장님은 이제 벌려놓은 일 때문에 예전처럼 그렇게 시간을 내줄 수 없으니 당분간은 이해해 달라고 했다는데 사모님은 그때까지 못 기다릴 것 같다면서 내 앞에서 눈물까지 흘리시더군요. 사모님은 결국 얼마 못 가 사장님과 이혼을 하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사장님은 아내보다 열 살이 더 어린 여자와 바람을 피워왔고 결국 꼬리가 밝혀 아파트와 직영으로 운영하던 본점 레스토랑을 사모님께 넘겨주고 이혼을 당했죠. 그리고 사모님과 본격적으로 친해진 건 이혼한 지 불과 삼 개월도 안 되어서입니다. 하루는 사모님께 연락이 왔더군요. 한다는 말이 여자 혼자 힘으로 레스토랑 운영하는 게 쉽지 않다면서 예전에는 사장님이 자주 와서 일을 봐주시곤 했는데 지금은 온전히 혼자 해야 하니 아무리 체인점식 운영이라고 하더라도 규모가 작은 것도 아니고 수십 명이나 되는 직원 관리나 식자재 관리 등 믿을 만한 사람이 필요하다며 나한테 좀 도와달라는 식으로 말을 하더군요. 그렇게 단둘이 만나 밤늦게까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술자리를 끝마치고 택시 잡고 사모님을 태워 보내려는데 갑자기 나한테 같은 방향 아니냐고 같이 가자는 거다. 조금만 둘러가면 우리 집 방향이긴 했지만 가까운 거리는 아니긴 해서 괜찮다고 먼저 가시라고 했지만 사모님은 아니라며 가는 길에 이야기도 좀 더 나누고 좋지 않냐며 같이 가자고 해서 결국 둘이서 같은 택시를 타고 갔다. 근데 택시 안에서 또 전 남편 이야기를 하면서 술이 취한다며 머리를 내 어깨에 기대는 거다. 그날도 한참 동안 사모님 이혼녀 된 스토리를 들으며 우리 집 앞에 도착을 했는데 그녀가 한다는 소리가 뭔가 허전하다며 마지막으로 한 잔만 더 하자고 택시에서 내리는 거다. 그때 확신이 왔다. 그녀도 나를 남자로 보는 거다. 오늘 집에 들어가기 싫은가 보네 하는 느낌 있잖아. 처음으로 사적인 이야기를 길게 한 것 같다. 그동안 내가 사귀고 헤어진 여자 이야기, 그리고 사모님의 결혼과 이혼 스토리. 그날 이후 사모님과 나는 종종 사적으로 만나 술 한잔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농담도 주고받는 친한 사이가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과 술을 먹고 있다가 밤늦게 집에 들어가는 길에 갑자기 사모님이 생각나면서 너무 보고 싶은 거다. 그러면 안 되는 거 잘 아는데 그녀에게 톡으로 갑자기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저 사모님 정말 좋아하는 것 같은데 사귈래요?
사실 처음 봤을 때부터 관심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혼하셨으니 좋아해도 되죠. 그날 먼저 유혹하셨잖아요. 이렇게 장문의 고백톡을 보냈더니 불과 오 분도 안 돼 답장이 왔다. 넌 너무 어리다. 네가 상처받을 거다. 한순간의 충동이다. 그러니 가끔 만나는 사이로 지내자. 이렇게. 몇 번 더 진지하게 좋아한다고 고백을 했고 나도 책임감 있는 남자다. 당신과 결혼까지도 생각한다고 했더니 처음으로 그녀와 정식으로 교제하는 문제로 티격태격하다가 그녀가 비밀연애는 어떠냐고 제안을 하네요. 처음엔 이게 무슨 말인가 했는데 구체적인 규칙까지 제시해주네요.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은 상대방이 정한 날짜에 만나준다. 서로 사생활에 간섭하지 않는다. 우리 만남은 절대 비밀로 해야 한다. 나는 우선 그녀와 헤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성으로 만나고 싶은 마음이 더 컸기 때문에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죠. 그렇게라도 곁에 붙어 지내다 보면 언젠가 마음이 바뀔지도 모르지 했는데 그녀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만날 때마다 난 최선을 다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녀에겐 나 말고 정식으로 교제하는 다른 남자가 생겼더군요. 나한테는 이혼한 지 얼마 안 돼 공개 연애를 하는 건 좀 그렇다고 하더니 나랑 만난 지 육 개월 정도 되었을 때 그녀 인스타를 보니 사귀는 남자와 데이트하는 사진을 대놓고 올려놓고 당당하게 공개 연애를 하고 있더군요. 그녀에게 이용만 당한 것 같아 생각할수록 가슴이 답답하고 우울해지네요. 이제 우리 사이 그만 끝내는 게 맞겠죠?